다크소셜입니다. 건강 기능이란 무엇일까? 건전한 성격이란 어떤 것일까? 물론 이런 질문들은 과연 누구를 대상으로 어떤 맥락으로 던지느냐에 따라서 대답이 달라질 것이다. 일과 관련해서라면 직업이나 상황에 따라서 다양한 특수성의 최적 수준이 존재할 것이다. 완벽주의적 성향은 복잡하고 섬세한 일에 유용할 수가 있겠지만 세부사항에 지나치게 몰두하거나 큰 그림을 보지 못한다면 오히려 집중력이 흐트러질 수도 있다. 자존감은 또 다른 요소로 적당한 수준이라면 도움이 될 수가 있다. 지나친 자존감은 단기적으로 힘이 될 수가 있어도 자신감이 실제 능력을 앞서기 시작하면 장기적으로 문제를 일으킬 수 있다. 자신의 재능을 자랑하기 좋아하는 사람은 고용이나 승진 면에서 유리한 점이 있다. 그러나 실제 재능이나 실력이 그런 자랑에 미치지 못한다면 머지않아 냉혹한 현실에 부딪히게 될 것이다. 이 장의 후반부터 피터 법칙을 소개할 때 이 내용을 다시 다룰 것이다. 1부에서는 다룬 내용은 심리학의 일반 원리를 이해하기 위한 바탕이었고 그 중에서도 사회심리학에 관한 내용을 집중적으로 살펴본 거였다. 사람 성격을 형성하는 사회적 환경적 요인과 그것이 학습과 행동에 미치는 영향, 나아가 그것이 한 사람을 잘못된 길로 이끌 수 있는 위험 등도 이야기했다. 2부에서 좀 더 구체적으로 사람들의 성격과 속성이 환경과 상호작용해서 성공이나 실패로 이어지는 과정, 그 중에서도 직장 환경을 중심으로 한 내용을 집중적으로 살펴보기로 한다. 가장 좋은 성격은 어떤 것일까? 올바른 성격적 특성이란 것이 존재할 수가 있을까? 수치가 높은 것이 무조건 좋은 것으로 생각해서 성격 테스트를 마치 적성검사처럼 취급하는 사람도 있다. 그러나 성격 테스트에서 높은 점수를 받았다고 해서 그 사람이 꼭 적응력이 뛰어나다고 볼 수는 없다. 성실성이 문제에 좋은 사례가 될 수가 있다. 성실성에서 강한 특징을 보이는 사람들은 좀 더 체계적이고 목표 설정에 능하며 내적 동기를 지니고 장기적 계획에 따라서 행동하는 경향이 크다. 이런 점은 모두 여러 분야의 직업에서 높은 평가를 받는 특성들이다. 그러나 여기서 생각할 점이 두 가지가 있다. 첫째, 우수한 성실성이 최적화 효과를 발휘하는 상황은 물론 존재하고 특히 일부 직종에서 그 효과가 두드러진 것도 사실이지만 최적의 효과를 발휘하는 영역은 저마다 다르다. 예를 들어서 어떤 회사가 CEO 정도의 최상위 직책을 모집한다고 하면 매우 특화된 최적 범위가 존재하겠지만 똑같은 최적 범위가 다른 일자리나 사회적 상황에서는 적용되지 않을 것이다. 기업 이사진은 동기부여가 강하고 체계적인 성격의 세부 사항을 꼼꼼히 챙기는 사람이 회사를 운영하기에 적합하다고 생각할 것이다. 그러나 이를 떠나서 세상에서 같이 시간을 보내고 싶은 사람을 선택하는데도 기준이 적용될 수가 있을까? 아마 아닐 것이다. 높은 성과를 꾸준히 창출해야 하는 직책에 사람을 고용할 때는 그와 비슷한 수준의 성실성을 지닌 사람을 찾을 것이다. 그러나 일요일 오후에 느긋하게 함께 지내고 싶은 사람을 찾는다면 그와 같은 인물이나 성격은 오히려 알맞지 않을 가능성이 크다. 둘째, 수치가 높다고 무조건 높은 것, 좋은 것이 아닐 수도 있다. 최적의 점수가 꼭 최고 점수가 아닐 수가 있는 것이다. 성실성이 좋은 예인 이유는 지나친 성실성이 오히려 비생산적인 것일 수 있기 때문이다. 체계적이고 계획성 있는 태도로 일상적인 상황에 가장 알맞는 수준이 있는 법이다. 하루 내내 계획 수립과 목록 작성, 목표 설정에만 시간을 보낸다면 실제로 생산적인 성과는 아무것도 얻지 못할 것이다. 극단적인 완벽주의를 고집하는 사람과 자신과 타인이 하는 일을 너무 비판적으로 보기 때문에 그 어떤 것에도 만족을 느끼지 못하고 결국 아무것도 이룰 수가 없다. 정상적인 성격 특징이 극단으로 치닫게 되면 병적인 상태로 바뀔 수가 있다. 최적의 기능이란 건 역시 요구의 대상이 누구냐에 따라서 달라진다. 정신치료사의 눈엔 거의 모든 사람이 정상 범위에 드는 것으로 보일 것이다. 정상 범위에 속하는 사람은 누구나 어느 정도의 독립성과 스스로 돌볼 능력을 지니고 있으며 장단기 목표를 수립하고 타인과 긍정적인 인간관계를 맺을 줄 안다. 그렇다고 모든 사람이 완벽하다는 말이 아니다. 누구나 동기부여 문제로 며칠에서 몇 주씩 고민에 빠지거나 장기적 진로 생애의 목표를 두고 씨름하는 시기가 있기 마련이다. 마찬가지로 사람 누구나 친구와 가족, 동료들과 차이나 논쟁을 겪는 일이 허다하다. 인생에서 겪는 좋고 나쁜 일은 모두 심리적으로 정상적인 행동에 포함된 문제는 어떤 사람이 현실적인 목표를 세우려고 할 때마다 계속 문제가 발생한다든지 평생 다른 사람과 친밀한 관계를 맺는 일이 서툴러서 늘 갈등만 겪게 되는 경우다. 이런 문제가 어디에서나 반복된다 적으로 일어난다면 아마도 성격장애일 가능성이 크다. 평생 그 누구도 묻지 못할 만한 사연을 겪으면서 살아온 사람 중에는 나 말고 모든 사람이 다 문제라는 식으로 말하는 이도 있다. 그런 사람이 안고 있는 문제는 사실 다른 사람이 아니라 자신의 가정에 있는 것일지도 모른다. 우리가 누군가를 건강하다고 말하거나 정신과 의사들이 기능적이라고 표현할 때는 스스로 세상에 잘 적응하고 사회 집단 속에서 제 역할을 다하며 기본적인 욕구를 충족하면서 살아간다는 것을 의미한다. 이렇게 말할 때 우리는 그가 어떤 종류의 일을 하는지, 누구와 가깝게 지내는지, 삶의 목표는 무엇인지, 취미는 무엇인지 등을 상관하지 않는다. 우리의 관심은 그저 그들이 자기관리 능력이 어느 정도인지 혹은 다른 사람과 잘 지내면서 큰 손해나 직장을 끼치지 않는 정도이다. 이 정도는 거의 모든 사람이 대체로 잘해내는 능력이지만 또 어떤 사람에게는 매일 힘겨운 사투를 벌이는 과제일 수도 있다. 이런 측면과 관련해서 우리는 사람들의 기능적 수준을 4단계로 평가할 수 있다. 미국 심리학회는 성격 기능의 두 범주에 맞는 핵심 요소를 4가지로 제시하고 있다. 정체성. 사람은 자신이 다른 사람과 구별되고 관계나 집단과도 떨어진 별도의 존재로 이해한다. 사람은 자기 감정을 다른 사람과 다르다고 이해하며 자기 생각과 감정이 다른 사람이 아니라 자기 내면에서 기원한 것으로 받아들인다. 또 내면과 외부 세계를 구분하는 경계를 인식하면서 자신의 역할이나 상황에 따라서 적절한 경계를 유지할 줄 안다. 아울러 대체로 자신의 역량을 정확히 이해하며 그에 걸맞는 수준의 자존심을 지닌다. 일정 수준의 감정을 이해하고 관리할 줄 안다. 자기 지향, 자기 능력을 현실적으로 파악하고 현실적인 목표를 세운다. 자기 생각과 행동 사이의 차이를 이해하며 상상 속에서는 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 것과 실제로 한 일 사이에서 경계를 혼돈하지도 않는다. 나아가 특정 환경에서는 바람직한 환경 기준이 무엇인지 이해한다.
다른 사람에게도 자신과 다른 사람 각자의 경험과 동기가 있다는 점을 이해된다. 다른 사람의 관점에 동의하지 않는다 하더라도 여전히 다른 이의 관점을 이해하고 존중할 수가 있다. 무엇보다 자기 행동이 다른 사람에게 영향을 미치면서 모든 사람이 자기 행동에 똑같이 반응하지 않는다는 점을 이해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 친밀함. 장기간에 걸쳐서 자신과 상대방이 서로 만족하는 관계를 유지할 줄 안다. 서로를 보살펴주는 친밀하고 호혜적인 관계를 추구한다. 특히 서로에게 유익한 활동과 관계를 추구하고 건강한 관계에서는 서로 주고받는 요소가 포함된 점을 이해하여 다른 사람의 생각과 감정, 행동에 유연한 태도로 대처할 줄 안다. 위에 설명한 기능 수준들은 매우 중요한 것으로 앞으로도 이 책이 계속해서 등장하게 될 것이다. 앞의 사례를 이어서 설명하면 성실성이 지나쳐서 강박성 성격 장애로 이어진 경우를 종종 볼 수가 있다. 강박적 성격 장애를 지닌 사람은 바로 이 네 가지 기능 이상이 올 수가 있고 같은 강박증이라도 정상 범위에 드는 범위를 이 책에서는 완벽주의 성격 유형이라고 부른다. 좀 더 깊이 들어가면 여러 가지 기능 유형을 일반적인 면과 구체적인 면으로 나눠 생각해 볼 수 있다. 예를 들어서 건강한 관계라고 할 때 사람들은 삶의 한두 가지 영역에서 긍정적이고 호혜적인 관계를 맺을 수가 있다. 반면 좀 더 구체적인 영역, 예컨대 직장 환경을 생각할 때 삶의 다른 분야에서는 존재하지 않는 문제를 직장 내 인간관계에서는 겪을 수 있다. 이것은 매우 중요한 차이점이다. 왜냐하면 누군가는 일반적으로 그 긍정적인 인간관계를 맺고 유지할 수 있는데 특정 조건에서는 그렇지 못하다면 그 특정 조건에 작용하는 상황적 환경적 요인을 살펴보는 일이 중요하기 때문이다. 한 사람이 성격장애를 안고 있을 때 일반적으로 그가 맺는 모든 인간관계에서 이런 패턴이 지속적이고 광범위하게 관찰된다. 자기애적인 성격장애를 안고 있는 사람은 주로 다른 사람의 감정이나 필요를 제대로 인식하지 못한다. 다만 다른 사람이 그의 자존감이나 자만심을 인정해주는 경우를 제외하고 말이다. 강박적 성격장애나 자기애적인 성격장애는 가정이나 직장 혹은 어떤 환경에서든 결코 잠시 거둘 수 있는 것이 아니다. 그런 성격장애는 모든 상황과 모든 인간관계에서 다 배어나온다. 한 사람의 일반적인 건강과 심리적인 행복을 구체적인 직업이나 역할과 비교해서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 일반적인 상황에서는 목표를 설정하거나 다른 사람과 교감하고 친밀한 관계를 맺는 일도 잘하면서 구체적인 업무에서는 전혀 그렇게 하지 못하는 사람이 있다. 이럴 때는 자신의 역량과 선호에 따라 특정 직업을 피하고 다른 일이나 역할을 선택해보는 것도 전혀 잘못된 일이 아니다.